캡틴 정진의 내일급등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양대 증시 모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장 초반부터 갭하락으로 출발을 해서요, 계속적으로 낙폭이 좀 확대되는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저께 미국 증시도 좀 혼조세 마감을 했잖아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빼고는 다우랑 에스앤피는 하락을 하면서 동반 영향을 받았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천오백 포인트가 좀 약간 저항대 역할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계속적으로 이런 흐름 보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동안에 큰 낙폭을 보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쨌든 물가 상승 요 부분이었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금리 인상을 가파르게 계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지수가 경제 침체 우려가 이미 예상이 되었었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반영이 됐었는데, 최근 반등은 시월달 자체에서 피엠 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했을 때 칠 점 칠로 내려오면서 기대치 이하로 내려왔고, 칠 퍼센트대로 들어오면서 우크라이나 전쟁 전후로 내려오면서 반등세가 좀 이어졌는데요. 그리고 나서 어저께까지만 해도 파월 의장이 발언을 했었을 때 금리 인상 십이월 달에는 속도 조절하겠다, 영 점 오 퍼센트 오십 비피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주식시장에 자금이 유입이 됐었고, 달러가 지금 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지면서 계속 약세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동안에 상승했던 주된 요인이 일부 해소되면서 반등세에 이어졌는데, 지금 최근 들어 다시 비농업 고용 지표 발표가 오늘 밤에 있죠. 미국에 아무래도 고용률, 실업률이 증가하다 보면 거기에 따라서 또 경기 침체가 점점점 부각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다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될 수 있다 라면서 매물이 나왔는데, 솔직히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다 내용은 알고 두들겨 맞았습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게 미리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선반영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미리 이미 금리 인상할 때부터 경기 침체, 경기 침체, 경기 침체 노래가 나왔었고, 그 경기 침체가 일 년 내내 작년 팔월 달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오히려 실질적인 경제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건 이제 내년부터 경제에 실질적으로 받을 것이고, 그 이상 악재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정도의 하락세가 안 나올 것이고, 어쨌든 낙폭낙폭 나오지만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금리 인상이 안 하겠다 할 때까지는 약세 하방 압력을 보일 수 있어요. 박스권 흐름을 보일 수는 있어요. 금리 인상 안 하겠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쭉쭉쭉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좀 코스피가 의외로 좀 많이 빠지는 모습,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다행히 이십일선을 좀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좀 덜 빠졌어요. 왜냐면 아직 저항대 라인까지는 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빠질 때는 하방이 지지되는 오일선 지지되면서 단기적으로 지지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상승 때는 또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코스닥 지수 오늘 다 빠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아시아 증시도 전부 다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오늘도 우려 때문에 좀 빠졌다, 상승했으면 다시 쉬어갔다. 근데 어쨌든 지금 저점이 올라가면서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고점도 내려가는 게 아니라 고점이 일단 여기 올라왔어요. 그래서 하락이 있더라도 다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면서 이런 박스권을 그려갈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와중에서 오늘 급등했던 종목도 리뷰 한번 해보도록해요. 미스터 블루가 있습니다. 미스터 블루 제가 십일월 이십오일날 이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미스터 블루 웹툰 재벌집 막내 아들 혹은 사우디 국부펀드 혹은 싱가포르 국부펀드가 카카오엔터에 팔천억 투자 한다, 뭐 투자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메타버스 관련주, 콘텐츠 관련주들이 굉장히 부상했거든요. 그러면서 수급이 들어왔었고 그 이후에 상승세가 좀 지속이 됐었는데, 미스터블루도 역시 마찬가지로 웹툰, 웹소설 아이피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좀 조정 보일 때 방송을 말씀드렸고요. 이 이후 다음날 바로 초급등했죠. 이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강한 상승세 리뷰를 해드렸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칠천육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현재 이십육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의 상승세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미스터 블루를 매매하신 분들 계시더라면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있죠. 재벌집 막내 아들 시청률 굉장히 잘 나온다는 소식에 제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요날 좀 급등 나왔는데 요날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방송 이후에 큰 움직임 없다가 어제 오늘 상승세, 어제 칠 퍼센트 오늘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늘 십 퍼센트 넘게 수익으로 전환했습니다. 방송하고 나서 십 퍼센트 넘게 수익으로 전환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방송을 보시고 콘텐트리 중앙 매매하신 분 계시더라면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이티비씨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죠. 계열사죠. 콘텐트리 중앙이요. 그렇기 때문에 재벌집 막내 아들이 그만큼 시청률 증가에 따라서 기대, 수혜 관련주로서 부각되면서 상승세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 현우산업입니다. 제가 이번 주 월요일날 리뷰를 한번 해드렸거든요. 급등 나오면서 오늘 계속적으로 지금 오일선이 안 깨졌는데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밑꼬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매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윗꼬리가 계속 달려요. 시원하게 빵 뚫고 가지 못하고 계속 가다 말다 가다 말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리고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안 올라와서 리뷰를 따로 안 했었다가 이번 주 월요일 날 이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리뷰를 한번 해드렸고요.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저점 올리고 위점 올라가면서 오늘은 오천칠백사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인데요. 실질적으로 테슬라 관련주 얘기가 나왔었지만 기타 지금 오엘이디 관련주들, 피씨비 관련주들, 자동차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IRA 관련주들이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다는 소식이고요. 아무래도 피씨비랑 오엘이디를 만들다 보니까 여기에서 메타버스 관련주로서도 충분히 부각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차량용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전세계 완성차 업체들의, 전기차 업체들에게 시장에 많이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부품을 공급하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피씨비를 생산하다 보니까 충분히 엘지 디스플레이하고 같이 상승세를 실제 견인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플 관련주로서 좀 부각이 됐었었죠. 엘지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상승세, 매물 소화하면서 이런 힘든 시장도 좀 이겨나가는 거 보니까 단순, 단순히 단기적인 상승 추세는 좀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항대가 지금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윗꼬리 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꺼지지가 않았어요. 시장이 꺼졌는데도 얘는 안 꺼졌다? 분명히 시장이 정상적으로 좀 상승세 나오면 팅 한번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있다. 현재 이십 퍼센트 수익이다. 참고로 말씀드리고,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 계시다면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늘 유일 에너테크, 아, 유일 에너테크 제가 이때도 리뷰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크게 크게 먹었었죠. 오늘도 장 초반에 굉장히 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 나왔습니다. 제가 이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수하고 나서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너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웰크론 한택 같은 냄새가 너무 난다. 이게 응축하는 모습이 나는데 얘도 폐 배터리 관련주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리튬, 니켈 관련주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십 퍼센트 좀 올랐어요. 그래서 리뷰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무너지지 않고 오늘 오전부터 강하게 십 퍼센트 넘어가면서 슈팅이 나오면서 이십사 퍼센트 수익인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 유일 에너테크 수익 보신 분 모든 분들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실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서도 지금 많이 유일 에너테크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었는데 제가 오히려 이때 그제 같은 경우에 이건 더 담아도 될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좀 급등 나오면서 많이들 또 수익도 올려주시고 수익 먹었다고 좀 감 선물도 엄청 많이 좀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내일 급등주, 다음 주 월요일 십이월 오일 월요일 날 급등할 종목 세 종목 역시 준비할 것 같거든요. 어떤 종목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공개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오일 날 월요일 날 급등할 종목 첫 번째 종목 디엔씨 미디어입니다. 디엔씨 미디어 웹툰, 웹소설 이런 것들을 직접 카카오 엔터, 카카오 페이지 여기에다가 하고 있고요. 네이버 웹툰에다가 나 혼자 만렙이라는 웹툰 있습니다. 저도 이거 잘 보고 있는데 이 웹툰을 만든 회사다, 저작권을 갖고 있다, 아이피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웹툰, 웹소설 다양한 직접 저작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엔터가 이 대 주주입니다. 지분 투자했었어요. 지난번에 예전에 를 통해서 카카오 엔터의 지분을 받고 카카오 페이지랑 지분 교환하면서 카카오 페이지가 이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카카오 국부펀드, 사우디, 싱가폴, 사우디 피아이에프, 싱가폴, 지아이씨, 여기 국부펀드들이 카카오 엔터에 팔천억 투자한다, 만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지금 고려 중이다. 이 나오면 당연히 여기에 지분에 또 들어갈 수 있겠죠. 이런 컨텐츠 아이피를 갖고 있는 업체들한테 충분히 투자가 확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대 반사의 수혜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장중에 좀 십일 퍼센트 넘게 올라갔지만 종가는 시장에 빠지면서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 마감했는데 월요일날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도 있을 것 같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니까요. 컨텐츠 관련 웹툰, 아이피, 웹소설 관련주로서 카카오 엔터 투자하는 수혜주다라고 보시면서 관점 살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십이월 오일 급등할 종목 바로 대성 하이텍입니다. 대성 하이텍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삼 세대 코일링 엠에스오 코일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분의 일의 주행거리가 여섯 배나 좀 증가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전기차 주행거리 상승할 수 있는 저항 감소시켜서 모터 효율을 높이는 이 코일을 개발을 했는데요. 말 그대로 여섯 배나 좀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주행거리를요. 이러한 코일이 아무래도 좀 대두가 되면서 상한가 나왔었거든요, 이 소식에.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아무래도 주행거리 늘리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이차전지 배터리에 관련해서 관련 분야 기술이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공 시간도 육분의 일로 드린다 했고요. 에디슨모터, 현대차, 현대모비스의 부품도 같이 공급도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에도 납품하는 업체 삼기, 디엘모터스, 세아메카닉스에다 대량으로 납품을 해오고 있다. 어떤 것을요? 전기차 배터리 부품 가공하는 이런 것들을 지금 납품하고 있다. 어쨌든 뭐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다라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밀기계, 산업기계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차전지 장비, 반도체 장비, 방산부품 등 다양한 전기, 전자산업, 자동차산업, 우주항공산업, 의료산업 등 전방산업에서 말 그대로 공작기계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링 부분도 다 지금 사업 영역에 포함되고 있고요. 초정밀, 초미세, 복합가공의 핵심 유닛 기술, 말 그대로 모터가 들어가는 모든 산업기기 중에서 모터가 안 들어가는 게 없겠죠. 요거와 관련해서 자동차 배터리, 지금 이슈가 되는 건 자동차 배터리입니다. 상가간 이유가 배터리 부품, 이게 아무래도 좀 고 미래에 있어서 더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상승세 나왔었고요. 오늘도 지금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일 혹은 내일 모레 강하게 상승, 내일 나오던가 모레 나오던가 이렇게 좀 언젠가 상승 며칠 내로 강한 급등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월요일날 슈팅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윗꼬리는 달 수 있어요. 어쨌든 두 자릿수 수익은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 해서 대성 하이텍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세 번째 관심 종목은요, 플라즈맵입니다. 플라즈맵이란 같은 경우에는 보건복지부에서 지금 최근에 의료기기 장관한테 표창을 받았습니다. 뭘로요? 전세계 최초로 플라즈마 멸균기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어요. 인증을 획득했어요. 미국 국가 아니고서야 의료기기에 에프디에이가 승인을 잘 안 해주는데 비미국 회사 최초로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털링 멸균기 제품이 세계 최초로 진공 플라즈마 기술로 이용해서 의료용 임플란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장을 확대할 수 있다. 그래서 유럽, 동남아 혹은 미국, 캐나다 등 호주 등 다양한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인증한 이후부터 지금 계속적으로 수주 물량이 쌓여가고 있다. 미국, 유럽, 일본 빠르게 지금 확대하고 있고요. 잔여 수주량이 벌써 삼천억 원이 넘어갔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보시면 임플란트 시장도 굉장히 지금 확산되고 있잖아요. 임플란트 뿐만 아니라 정형외과에서 사용하는 이러한 기기들도 예, 플라즈마 멸균 제품 이걸로 소독하고 뭐하고 해서 지금 누적 계약 수주 금액이 삼천삼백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달 만에 지금 천억 원 이상을 따낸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적이 그만큼 크게 증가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해외 수주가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해외 수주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우리나라 인구보다 세계 인구가 훨씬 많기 때문에 시장이 훨씬 더 다변화 저변화될 수 있고요. 큐메드가 미국 시장에 치과 시장의 일, 이 위 기업인데 큐메드한테 지금 대량 공급하고 있습니다. 천억 구백억 원 가까이 판매를 했고요. 유일한 소형 제품이기 때문에 동네 병원, 의원 등에서 중소형 의료기관에서 점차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어서 아무래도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또 비미국 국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가 경쟁력도 있을 수밖에 없고요. 시장 저변에 있어서 크게 기대가 됩니다. 올해까지는 좀 적자가 예상됐고요. 내년부터는 지금 흑자 이익 되고요. 내후년에는 무려 몇 배예요? 백 배가 넘어가면 백 배. 말이 백 배지 영업 실적이 백. 네, 엄청난 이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가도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으로서 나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신규 상장한 지 이제 세 달째예요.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아직. 주가 상승 모멘텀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 아, 생각해서 내일 급등할 종목 관심 종목으로 플라즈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캡틴 정진의 내일 급등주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한 달에도 참 어려우면 어렵고 쉬웠다면 쉬운 시장이었는데요. 제가 실제로 방송에서 우리 관심 종목을 오픈해드렸던 종목이 하루에 세 개씩 해서 한 육십 개 정도 된다고 치면 뭐 십일월 첫째 주에는 제가 방송을 좀 빠져서 안 했었는데 뭐 그 중에서 사십오 개 정도라고 치면 그 중에 삼십칠, 팔 개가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도 넘어간 종목이 있습니다. 리뷰를 제가 한번 다시 준비해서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관심 종목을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오칠오 사사이일 여기다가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체험방에 초대해서 직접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캡틴 정진의 내일 급등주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